저희 cam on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의 게스트는 루야나 씨입니다. 와, 인사, 인사. 다들 우리 야나 씨한테 잘해주라고.
반갑습니다.
정답 스타워즈 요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귀여운 운양이 후.
백사님, 백사님 저.
그래서 젊은이 코스프레인가요?
안 그래도 오늘 내가 머리를 약간 짱갈래를 할까 고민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짱갈래를 하니까 진짜 구라안치고 약간 나이 있는데 주접 떠는 애 같은 거야.
흔드는 게 루사장과 목에
고딩인가요? <laughs> 아 정말 고딩이라뇨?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통이 차이야, 통.
이마 넓은 김금휘 hi.
아니라고 씨.
어, 나도 넓은
아 죄송, 아 죄송해요. 아 오늘따라 자꾸 사람들이 야나만 찬양해주고 저도 모르게 그만 죄송해요.
그래서 금휘님이 키 더 작은 거죠.
아 똑같은데?
키가 똑같은데?
<laughs> 어떻게 키가 이렇게 똑같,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 있어? 하나도 차이 안 나.
내가 더 크다고요?
아, 야나가 더 큰가?
내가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내 눈에 내가 더 큰데.
내는 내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내 눈에 내가 더 커.
내려와라, 저걸로 할 때.
내 눈에 내가 조금 더 크달까? 내가 더 커. 무슨 소리 하는 거지? 내가 더 커. <laughs>
도토리 키재기.
아 근데 좀 비슷하긴 해요. 저희 키. 저희 키 자체가 되게 비슷해서. 누가 야수냐고. 아! 아니 일말에 아니 일말에 아니 잠깐만 일말에 그 망설임도 없어. 아니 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저, 저 제가 더 잘해요. 저 진짜 믿어주세요. 저 잘할 수 있습니다.
키키키.
아, <laughs> 아, 너 죽여버린다.
금사장도 루사장 이마 때려주세요.
때리라고. 저거 아직도 확인이 안 됐는데.
아, 저
맨날 맨날 합방해주시면 안될까요?
아이.
아니다, 그냥 방송을 따로 보러 갈게요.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난 금사장이 좋아요.
나는 아 어떡하지?
아, 진짜 개꼴받네, 진짜. 다리를, 다리를 가만히 있다가 다리를 어떡하지?
슈가 언니 만원 감사.
이러는데 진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아 반대로 하죠. 만원 미션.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은데.
뭐 만원 리액션 뭐라고요?
만원 리액션 그 담다디.
뭔 개소리예요? <laughs> 아까랑 말이 다르잖아요. 아니 너무 대놓 너무 아니 밑장 빼기를 너무 대놓고 하고 있잖아요. 아까 아까 리액션 말했던 거 뭐였지?
까먹었어요. 다시 보여주세요.
자 오늘 합방 막 내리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저 이 자식이랑 합방 못하겠으니까 다 나가. <laughs> 내가 야나 리액션 먼저 해볼게. 어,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원 너무 고마워요. 왜 나락이야?
아,
왜? 맞잖아. 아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만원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야?
맞아, 맞는데.
자, 자 오늘 나락을 내가 극락으로 바꿔볼게.
오이시쿠나레 모이 모이 큐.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큐 감사합니다.
저 오늘 근데 약간 양아치 컨셉이거든요.
아, 진짜 존나 하나도 양아치 안 같아서 그렇지.
어, 예, 금사장은 오늘 약간 반장 스타일.
반장? 한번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laughs> 반장?
어, 깨발랄한 반장 스타일?
좋아. 아, 좋다. 반장. 좀 약간 그런 똑똑한 스타일 한 번도 안 해봤어.
부반장이란데 뭐.
두 반장 퍼먹는 숟가락으로 대가리 찍어버릴래. 자, 제가 오늘 질문지를 준비해왔어요. 저희 오늘, 오늘의 컨텐츠는 MBTI 같이 하는 거, 예, 서로의 성향을 확인하면서 서로가 얼마나 잘 맞는지, 아이엔에프제이와 이엔에프피가 얼마나 어, 잘 맞는지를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환상의 조합이래요. 환상의 조합. MBTI 중에서도 잘 맞는 조합이래요. 왜 자꾸 뒤로 가? 앞으로 와. <laughs>
때리지 마세요.
어, 평소에 학교나 이런 데서 자기소개하는 거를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보통 그럴 때 어떤 식으로 자기소개를 하는지.
안녕하세요. 저 루야나입니다. 스트리머 루야나입니다.
그쵸? 우리가 이제 다다음 주쯤에 같이 여행을 가기로 했잖아요?
그쵸?
여행을 갈 때 이미 카카오톡에서부터 성향 차이가 나타났어요. 솔직히 그쵸? 야나 씨는 보통 계획을 잡는 편인가요?
저는 계획 무조건 잡고 가요.
네, 저는 약간 좀 충동적으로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그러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요?
계획 잡고 가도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잖아요.
그거는 맞긴 한데 계획 잡으면은 어지간해서는 괜찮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약간 둘 다 반반 섞일 필요가 있다 생각해요.
<laughs> 그건 맞긴 해.
<laughs> 저는 너무 무계획이고요. 여기는 완전 계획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어느 정도 섞여야 될 것 같아요. 계획이 중요하긴 하죠.
음.
음, 계획은 중요한데 야나는 똑똑하잖아. 야무지고 똑똑해요. 근데 저는 약간 좀 애가 산만하고 계획도 균같이 짜. 계획을 짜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된 적이 진짜 거의 없어.
우리 방 사람들이 저 사람 안 똑똑하다고 누가 야무지냐고.
야나는 개인적으로 제 기준으로 굉장히 야무지고 똑똑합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들었어요, 님들? 들었냐고 저희 방 사람들.
근데 제 기준이면은 약간 기준이 굉장히 허들이 약간 여기
그래도 들었어요? <laughs> 님들? 그거라도 어디야? <laughs> 음.
굉장히 긍정적이네. 어, 좋아요.
똑똑하고 야무진 사람이라고요.
동성인데 내가 이 사람이랑 친구가 되고 싶다.
계속 말 걸어. 예를 들어서 스트리머면은 가가지고 뭐 호스팅을 하던 뭘 하던 계속 말 걸고 합방하자 합방하자 이런 식으로 약간 꼬드기는 편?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 정확하게 뭐야, 나한테 호감 많이 가지고 있었구나.
어.
그렇게 세게 들었나? 미안해. 그, 그, 그렇게 세게 들었나? 미, 미, 미안.
근데 저 이거 이 사 대 보험 되나요? 이 그래서?
<laughs> 미, 미안.
<laughs>
<laughs> 어, 저는 약간 이래요.
어.
호감 가는 사람한테 터치를 많이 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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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박스련 뭐야? 마음에 드는 이성한테는 어떻게 하시는지.
무슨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는 포장도로거든요. 거의 그냥 직진.
어, yes.
나 너 좋아한다. 그냥 온몸으로 표현을 해서 금이야 뭐 뭐 해? 막 해서 영화 볼래? 이러면 이 영화 좋아해? 저 영화 좋아해? 이거 안 볼 거야? 그러면은 그러면 무슨 영화 좋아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네.
어, 약간 집착이 조금 있는.
집착이 좀 있어요, 저.
<laughs>
질투도 좀 많이 하고, 아, 집착도 좀 많이 하고.
오. 저도 약간 그래요. 근데 저는 약간 이렇게까지 막 너 나랑 뭐 할래? 너 나랑 뭐 할래? 너 나랑 뭐 할래? 이렇게 이렇게까지 못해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수록 수줍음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표현하자 표현하자 하는데 이게 용기가 많이 없는 편이에요.
물건을 뺏어간다는데?
어, 물건 뺏어가는 거는 이제 <laughs> 너 뒤질래? 이거 물건 갖고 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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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뺏어감이 아니에요. 이 뺏어감이 아니라 만날 수 있는 건덕지를 일부러 만드는 거지.
음.
일진이 아니라 일진은 약간 야,
맞아. 체육복 빌려줄래? 맞아. 이런 거. 이런 거.
야 체육복 있냐?
어, 체육복 좀 빌려줘.
<laughs> 좀 빌려줄래? 아, 어, 뭐 언제 갖다 줄지는 모르겠고 이런 좀 약간 양애치스러운 건 아니고. 음.
음.
아, 빡치지 빡치지.
음. 씩씩.
씩씩이야? 진짜 하나도 안 무섭다. 주문을 자기가 하는 편이에요.
아, 음식 주문 같은 거?
음, 카페나 직원들한테 주문을 직접 하는 편? 아니면 친구 시키는 편?
저, 저 의외로 그런 거 잘해요. 뭘 하인을 시켜, 이씨.
음.
죽일래?
<laughs> 하인이 있어요? 집에, 집에 메이드가 있나?
무슨 루머를 만들어내는 거야, 도대체.
저도 약간 근데 저는 제가 무조건 남의 손에 잘 안 맡긴 음식에 있어서 굉장히 진지한.
음. 아까도 사실 떡볶이를 잠깐 먹었거든요. 근데 저한테 이제 먹을 거 뭐 먹을 건지 정하래요. 그래가지고 근데 시켰다? 근데 시켰는데 순대가 하나 없대요. 그래서 다시 시켜야 된대요. 근데 오더니 그러면 내가 다시 처음부터 시켜도 돼? 이러면서 <laughs> 혼자 다 고르더라고. 아까, 아까 분명히 내가 먹고 싶은 거 챙기라고 했는데 오더니 나한테 내가 그냥 시킬게 이러면서 갑자기 처음부터 다시 고르더라고.
아니, 처음에 떡볶이를 시켰는데 해물 떡볶이를 시키자는 거예요. 제가 해물 비려가지고 잘 안 먹거든요. 아, 해물 말고 다른 떡볶이 없어? 이렇게 약간 얘기하니까.
국물 떡볶이를 시키재요. 국물 떡볶이 좋지 하고 내려왔는데 치즈 떡볶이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치즈 떡볶이를 놔두고 국물 떡볶이를 시켰네? 이러고 <laughs> 야나한테 어, 치즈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야나가 어 그래 치즈도 좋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럼 치즈 먹자 했는데 순대가 또 다 떨어졌대. 그래 그럼 처음부터 다시 골라야지 이러고 고른 거야 이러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국물 떡볶이는 떡볶이에 치즈가 있는 게 더 맛있지 않아요?
그러면 국물 떡볶이에 치즈를 추가했어야지. 국물.
치즈 추가가 있었어?
어.
아 진짜? 아 치즈살이 추가가 있었어? 나 몰랐어.
어.
어 진짜? 어 진짜? 어 시대. 다음에 그렇게 먹자.
<laughs> 그래.
왜, 왜 웃지? 나 존나 진지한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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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는 거야?
그래, 그렇게 먹자. 다음번엔 꼭 그렇게 먹자.
어, 어 다음에 그렇게 먹자.
음.
아, 치즈살이 있었으면 그렇게 추가할 거야.
음.
아 까비. 아 그게 훨씬 맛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좀 맛있긴 했어.
아쉽다.
우리 그